분해해서 중고 부품으로 만들어버려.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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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괜찮니? 괜찮니?
모든 것이 계획대로 돼간다.
내가 조종하는 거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다운로드와 함께
그럼 화가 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되나? 잠시만, 나 이러면 라인전 어떡하지?
내 돌처럼 단단한 로봇 몸체로 적을 위협.
다이애나 있는 거 보소? 아, 레벨 차이가 근데 너무 심하다. 레벨 차이, 레벨 차이만 아니면은 진짜 할만할 것 같은데.
나는 스킬이 아니다. 나는 도시다.
아, 이게 내 최선이다. 점화까지 붙여놨는데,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가서.
알려드립니다. 주먹 나갑니다.
그건 아까 말했잖아.
아, 나이스! 좋아요. 그만. 그만. 그만!
제가 엄마를 만나고 있을까요?
그만 때려, 미니언! 갑니다.
곰참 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top 키우자. 피오라가 변수를 만들어 주겠지?
걱정 마, 윌라프. 혹시라도
아, 이거 진 mana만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진 mana가 없어가지고.
엄청 재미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했을 거야.
야스오 삼 타 빠지는 타이밍 딱 맞춰야 되는데. 어, 빠지겠다. 나이스. 이러면 잡았죠?
윌라프 홀리 미쳐 날뛰고 있어.
이러면 뽀삐 잡을게요. 이러면 야스오까지.
더블 킬.
나이스! 씨에스까지 너무 좋고요. 아니, 씨에스까지가 아니라 야스오까지. 네, 속마음이. 그냥 가야겠다. 야스오, 어? 잠시만 얘들아, 나 가고는 있어? 다이애나부터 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풀 차징 마무리 되니? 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비에고가 없었구나. 어디 갔었지? 아깝네.
나의 협찬입니다.
여길 막아줘! 미드 막아줘라. 내가 갈게. 잡았다.
무적 더블
그렇지.
막을 수 없어.
이거야.
피 타워 다이브가 더 재미있다.
이게 누누지. 그리고 이거 top까지 한번 바로 뛰어볼게요. 아, bottom까지. 다이애나 들어올 수도 있겠는데? 이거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다이애나부터 보면은 근데 레드가 좀, 다이애나 바로 죽여야 돼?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이거 살짝 한번 가볼게요. 지금 그라가스가 피오라 집 안 보내주려고 좀 앞-, 앞무빙 할 거거든? 그거 살짝 노려서 그라가스 확실하게 한번 더 잡아줄게요. 어? 잡았어.
전장의 화신.
bottom까지 살짝만 가볼게요. 애매하긴 한데 갈 곳이 bottom밖에 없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궁극기 없나? 나이스.
전장의 기술.
진짜 잘 잡았다.
예술이었어.
천천히 피업하면서
북을 지배할 수 있을까요?
bottom 싸울라 한다. 살짝만 가줄게요.
채널 고정하세요. 지금부터 재미있는 소설을
이런 것도 이제 잡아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그냥 킬 다 먹을게요. 몰라, 그냥 킬 다 먹어. 그냥 유튜브 댓글 그냥 욕 먹어. 어. 욕 먹고 킬도 먹고 그냥 다 먹자 그냥. 요거 렐한테 이속 받은 걸로 다이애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이애나 저 씨에스 먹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올 것 같거든요. 아니면 이렇게. 그렇지. 깔끔하게 좋아요. 이번 판 메자이까지 갈게요. 야스오가 더 미네요. 요거 살짝 잡아볼게요. 야스오가 텔포 쓰기 전에 텔포 각 보고 있다 얘. 야스오 이거리 주지 말고 궁 빨리 써야겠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되다.
속박 끊어지기 전에 궁극기 풀어주고요. 풀 쓰면 골치 아프니까. 이런 것도 이제 안 봐도 이즈리얼이 이쪽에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돌아서 잡으시면 됩니다. 킬 먹어주고. 제발 얘들아 기다려! 갈게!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뒤로 걸기 좀 애매해서 그냥 집 갔다가 기동신으로 걸어, 거는 게 낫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민병대로.
전사
나이스.
그래는 인기 동물.
나이스. 이러면 뽀삐까지 잡았는데? 마공점이어가지고 플래시 없거든요? 요거는 진줄게요. 오케이. 메자이 풀 스택이니까. 이러면 바론까지 될 것 같아. 바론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다이애나 살짝만 노려볼게요.
현재 누누의 클릭질 중이다.
이러면 잡을만한데? 나이스.
전장의
오케이. 좋아요. 이 차 안 온다. 어, 이 차 온다. 이거 야스오가 근데 누누가 되게 잘 크긴 했는데 오케이. 궁 써서 막아주고요.
넌 정말 최고의 친구야.
다행이다.
나는
어, 야, 뒤에 뽀삐 괜찮나? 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아, 근데 우리 원딜도 너무 잘해준다. bottom도.
이 알면 놀랄걸.
사실 누누 캐리가 아니라 bottom carry 아닐까? 마공점으로 넘어가줘야겠다. 이건 이제 볼게요. 아!
영, 일, 일, 영, 일.
아니 내 궁극기 어디 갔어? 뭐해 윌럼프! 궁극기 안 써?
누누 세 명형 시즌 삼 부.
뭐야, 이 사람 좀 이상한데?
지금까지 윌럼프 고수였습니다. 누누와 함께 거침없이 협곡을 누벼보세요.
눈땅이 팡팡팡만 날려도 되게 셉니다. 지금 주문력 되게 높아가지고. 지제 와, 힐 먹어야 이기는구나. 오케이. 딜량 일 등. 비에고야, 너는 반성해야겠다 정말. 십오 지지를 외치더니 이 자식.
더 강해졌다.
가자.
빨라졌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더 할만해졌다.
오!
저런.
오! 뭐야 이거. 저만 새로 박았어? 음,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이거지. 음, 마스터의 플래시도 안 썼네. 좋습니다. 기분 좋은 스타트.
가 있다고 하는데 난 오늘 엄청난 흥미를 경험했다.
아니 이게 감전이 터졌네. 일견 쭉쭉 해주고요. 아, 이게 왜 세나 했더니 인장에서 세는 세, 세구나. 가시고요. 아까 플래시 뺐죠, 인베 때. 잡아줍니다.
왁자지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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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싸워.
많은
오케이, 다 봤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다. 이거 라인 엄청 컸는데 다 버리겠다.
맞다고.
일단 가족이 하, 하는데 모데카이저가 이제 진짜 완전 배제하고 해야 되는데 마스터이 하는 거
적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스터이 하는 거에 말리면 안 돼.
세팅 완료.
저분 그냥 jungling 하게 냅둬.
보정의 값을 구했어. 바로 사십삼 구에게서 배운 거야.
<laughs> 그건 아까 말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장님은 똑같은 말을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나 이거 궁 쓰면? 애매한데? 하지 말자.
오늘의 주먹은 라이언 계산입니다. 이제부터 넌 내 차단 목록에 올라간다.
안 지죠?
학살 중입니다.
백재영 좋다. 그렇게만 하자.
계속 타워 다이브가 더 재미있다.
조이 스펠 왜 이렇게 좋은 거만 나오냐? 아야 그거 뒤에 그부 있다잉? 아 그부 저거 먹고 있네?
나의 우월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보정 순서. 바로 그거야.
상대 혹시 육육충인가? 아 오육충이네? 어, 그래도 이거 조이 잡았는데? 실수만 안 하면? 제발. 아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마스터이가 먹었으면 대참사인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케틀 살아서 다행이다. 이거 조이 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이가 포탑 밀면 포탑 부셨을 텐데.
난 부정 행위가 필요 없다. 난 로봇이니까.
역시 윌라프가 최고야.
조이야 뒤 안 보니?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이스. 이러면 시야에 안 보여가지고. 어? 어휴야 위험했다.
내가 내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플래시 있었는데 아쉽네요.
리얼 붙여서 내가 얼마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빼야돼. 알리 궁 써가지고 살겠지? 좋아요. 궁 안 쓰면 좋고. 어어어 그만 맞아야 돼. W 좁혀야 되고. 맞아줘야겠다 얘는. 불안하다. 나이스. 조이가 수면을 막 날리네.
주먹질에는 정비는 없다.
가지고만 있어도 다 터졌을 때. 어우 야 뭐야 이거. 괜히 그거 마이스터야?
무작위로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
이 친구 레전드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리 안 할게요. 이거 제압킬이 백오십 원밖에 안 되네? 무리 할 거 그랬다. 진 제압킬이 더 비싸.
별 수호자 무르고 손에 가고 싶은데 내가
어 잠시만, 나 죽냐? 아 이거 지, 알리스타에 튕겨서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렉 걸렸네.
왜? <laughs>
한 주먹거리였군.
레전드.
중앙으로 돌진.
네, 뺏어 먹자. 어 잠시만요. 캐틀 형 죽으면 안 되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다 잡았다 그래도. 십삼 킬. 캐리 가능해. 누누는 그럴 수 있어.
꾸준한 점검이 고장을 예방한다.
캐리할 수 있어. 누누는 좋으니까. 맘 같아서는 메자이 가고 싶은데 메자이 가면 이제 센 타이밍이 좀 애매해져가지고.
있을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마스터이야. 일단 각오는 있어요. 근데 이걸로 무조건 한 건 해야 되는데 크게 한 건.
내 롤처럼 단단한 로봇 를 위협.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못 잡았다. 아 이럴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이스 잡았다. 어 개안니? 아니 궁극기 아직도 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종하는 거 아니었어?
어? 이러면 진 살짝 볼만한데. 근데 이거 아까 렐 오고 있어가지고 생각해야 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빨리 잡자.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일단 자르고는 있어.
이제 난 슈퍼.
아 이거 마스터이 곳에 죽었네. 괜찮아. 마스터이 건강만 하자. 응 그럴 수 있어.
난
자, 이번 판 가망이 안 보이네. 어떻게 이겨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내가 어떤 플레이 해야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카이틀린 살 수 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다행이다. 걔 케이틀린 제압킬 먹었어요. 이 탄 날라갔지만 어쩔 수 없어.
나쁜 있을까요?
줄 건 줘야 돼.
채널 고정하세요. 챌린저 따위 별거 없어. 영 일 일 영 영 영.
아니 잠시만요. 너무 센데? 와, 저거 딜 봐. 멜모셔스라 가지고 저거 나가 잡을 수도 없는데. 내 한타 한 번 이겨가지고 매자에 복구하고 그 다음에 한타 한 번 더 이겨야 돼. 그래야 이길 수 있어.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극소수의 비매너 플레이어가 많아도 돼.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위험했다. 쪼말림이었으면 못 잡았겠는데?
역시 윌럼프가 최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 잠시만 얘들아. 일 대일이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야, 이게 무슨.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